안녕하세요, 라미쌤입니다. 우리 오늘은 아가를 위한 운동을 해볼 거예요. 36주차 이후부터 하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준비물은 짐볼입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자, 먼저 우리 오늘 골반을 풀어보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골반을 앞뒤로 회전하면서 골고루 풀어주세요. 자, 이제 천천히 짐볼 위에서 반동을 주면서 점프를 해볼 거예요. 이때는 짐볼과 엉덩이가 거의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가볍게 해보겠습니다. 잘하셨어요. 자, 천천히 골반 풀면서 잠시 휴식하셨다가 우리 또 점프 해볼 건데 이번에는 두 팔을 앞뒤로 크게 움직이면서 해보겠습니다. 이때도 짐볼과 엉덩이가 거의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가볍게 해볼게요.
좋습니다. 자, 다시 골반 회전하면서 가볍게 풀어주시고 우리 이제 더 힘있게 점프해 볼 거예요. 골반과 짐볼이 높게 높게 위로 솟아오를 수 있도록 크게 크게 점프해 줍니다. 우리 아이가 하강감을 충분히 느낄 수 있도록 엉덩이와 짐볼이 높게 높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계속 반복해 볼게요. 좋아요. 우리 이제 스트레칭 가볍게 해볼게요. 앞뒤로 움직이면서 무릎에서부터 발목까지 쓱 쓰다듬으며 이완 스트레칭. 자, 이제 두 팔 만세. 우리 팔 벌려 뛰기 하듯이 두 팔 벌리면서 가볍게 바운스 타볼게요. 점프 점프 시작. 잘했습니다. 골반을 이제 다시 크게 회전하면서 스트레칭 한번 해볼게요. 오른쪽으로도 돌려보시고 왼쪽으로도 돌려보시고 앞뒤로도 움직여 보세요.
아까와 똑같이 이제 가볍게 점프해 보겠습니다. 짐볼 바운스 느끼면서 가볍게 시작. 중간중간 골반 풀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제 우리 두 팔 앞뒤로 움직이면서 하는 바운스 시작해 볼 거예요. 두 팔 준비하시고 가볍게 앞뒤로 크게 움직이면서 바운스 갑니다. 자, 이제 크게 뛰어볼 차례입니다. 짐볼과 엉덩이의 공간이 충분히 생길 수 있도록 힘있게 뛰어보세요.
앞뒤로 스트레칭 꼭 잊지 말고 해주십니다. 이제 팔 벌려서 만세 바운스 가볼게요. 가볍게 바운스. 두 팔을 크게 크게 움직이면서 우리 등 근육도 같이 사용해 볼게요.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골반 다시 스트레칭. 좌우로 크게 크게 회전하면서 운동하는 동안 뻐근했던 고관절 주변 마사지 해볼게요. 우리 마지막이니까 조금 더 힘내서 바운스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중간중간 골반 꼭 풀어주실 거고 우리 이제 두 팔 앞뒤로 흔들면서 바운스 해볼게요. 가장 힘든 구간이 남았어요. 이제 우리 크게 크게 더 크게 더 높이 올라가 보세요. 더 높이. 그렇죠. 지금처럼 계속 갑니다. 고! 다시 한번 골반 앞뒤로 움직이고 다리 쓸어내리면서 스트레칭. 이제 마지막 라운드예요. 팔 벌려 뛰기 하면서 바운스. 가볍고 힘차게 마지막 세트 화이팅 합니다. 자, 이 영상을 따라 하시는 분들 36주차라면 매일매일 해보시길 바랍니다. 모두 고생하셨어요.